민간 임대주택을 이제 이 활성화시키는 이유가 뭘까? 민간 임대주택을 활성화시키는 이유는 아까 앞에서도 보셨다시피 이 공공임대주택 있지 않습니까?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하는 이 공급의 주체가 주로 누굽니까? 공급하는 주체가 공공주체가 지자체 아니면 정부잖아요, 그죠? 중앙정부 아니면 이 지자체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또 LH가 이제 지금은 LH공사에서 주로 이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옛날에는 주택공사에서 했잖아요. 근데 통합된 이후로 이제 LH공사에서 주로 하게 되고, 이런 데서도 이제 이 재정 지원이라든가 이런 걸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택 도시기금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지원을 하고 있죠. 이런 이 주택도시기금에는 두 개 계정이 있습니다. 이 주택 계정하고 그 다음에 도시기금 계정, 이게 둘로 나눠집니다. 근데 이쪽에서는 이제 주로 이제 주택과 관련된 쪽은 이쪽 주택 계정에서 돈이 지급됩니다. 지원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쪽은 주로 이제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경우입니다. 국민주택 규모 이하인 경우에 지원을 해주는 것이지, 초과하면은 지원을 안 해줍니다. 국민주택 규모 그러면은 85제곱미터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건 전용 면적 기준이에요. 자, 그런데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실제 이 정부의 이 재정이 상당히 압박을 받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느 정도 좀 줄여보려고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을 제정한 겁니다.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이 특별법을 제정을 해가지고 민간에서 임대주택을 공급하게 한 겁니다. 민간에서 임대주택을 공급하게 한다. 그게. 자, 그러면은 자, 수요 공급 곡선에서 Y축을 임대료고 X축을 양이라고 했을 때, 일단 공공임대주택에서 공공주체가 이 수요와 공급 곡선에서 공공에서 이렇게 공급을 하는 공급 곡선과 그 다음에 수요 곡선이 만나는 점에서 임대료가 정해지게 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정해집니다. 자, 이 상황에서 이제 민간에서 임대주택을 공급하게 되면 이 공급 곡선이 어떻게 됩니까? 우측으로 이동하게 되죠. 공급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공급이 증가한다, 그 얘기야.
그러면은 이 임대료가 공공임대주택에서만 공급할 때 이 임대료가 R스타였는데 민간에서마저도 이렇게 공급을 해주니까 공급량이 증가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임대료가 더 떨어진다. 그 얘기. 임대료가 떨어지면 좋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그만큼 수요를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Q 다시만큼 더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을 만들어 가지고 민간에서 임대주택을 공급하게 해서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치적 배경은 결국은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을 도모하는 것입니다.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 저소득층은 이 시장 임대료를 갖다가 지불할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밑에 임대료로 지불할 수 있도록 공급량을 늘리는 그런 정책을 펼치는 것입니다.